뭔데?
여기는 아빠 못 들어가.
그런가? 가자.
여기 나만 들어갈 수 있어.
응.
어? 아빠 부딪히면 어떡해?
아, 부딪혀? <laughs>
어, 아빠 그리고 나 여기 까졌어.
까졌다고?
응?
피나?
응.
나중에 집에 가서 약 바르지.
아파.
응. 지금 어디 간다고 했지?
아, 어디지? 삼촌이랑 같이 밥 먹으러.
아, 그래.
지금은 여기 앉아있어?
프레이포유 교회 간다 그랬지?
아,
교회에서 삼촌들이 고기 먹고 있다 그랬지?
고기 같이 먹고 있다고 했어.
응, 응. 우리 여기서 뭐 기다리지?
아, 지하철.
응.
아빠, 근데 여기 아파.
한번. 아이, 너무 많이 뗐잖아, 손톱으로. 가만히 냅둬.
음.
만지지 마.